박찬대 의원입니다. 폭우 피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민의 삶보다 우선하는 정치는 없습니다. 충청, 호남, 영남에 이백 년 만에 폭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늘이 뚫린 것처럼 쏟아붓는 폭우가 할퀴고 간 거대한 자연재해 앞에서 국민들께서 망연자실해 계십니다. 이재명 정부 집권 여당의 첫 당대표 후보로서 당대표 선거 일정을 진행하는 것이 옳은지에 대해 심각하게 문제 제기를 합니다. 충청, 호남, 영남의 대의원 권리당원들께서 투표에 참여할 마음의 여유조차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당대표 선거를 일정대로 진행하는 것이 책임있는 집권 여당의 자세가 아닙니다. 김병기 당대표 직무대행과 지도부의 폭우가 그치고 피해 복구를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을 때까지 당대표 선거 일정을 중단해 주실 것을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국민께서는 폭우와 싸우고 있습니다. 집권 여당도 국민과 함께 폭우와 싸워야 합니다. 자칫 선거에 매몰돼 있다는 비판으로 집권 여당이 대통령과 정부에 부담을 드릴 수도 있는 상황임을 뿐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들께서 집권 여당 임시 지도부가 이재명 정부 집권 초에 맞이한 대형 재난 앞에서 어떤 용단을 내리는지 지켜보고 계십니다. 일정 중단 이후 재개 시점과 재개될 선거 일정 등은 모두 지도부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재난 앞에 정치 멈추고 국민 곁에 있어야 합니다.